뭐 먹을까?
짜파구리?
근데 짜파구리 너무 헤비하지 않냐? 우리 뭐 먹고 왔잖아.
먹태는 어때?
구려. 먹태 먹을 거면 딴 데 왔지. 딴 데가 더 맛있는데.
그럼 오뎅탕?
우동사리 넣으면 배불러.
그럼 네가 알아서 시켜.
아, 좀 더 알아봐, 성의껏.
응? 여기 나가사키 짬뽕이 맛있다는데?
나가사키에 오징어 들어있지.
그렇겠지?
그럼 우리 지민이 친구들 맛있게 먹어야겠다.
네.
저희 나가사키 짬뽕 하나랑요. 맥주 소주?
하이볼?
아니, 나 오늘 취하고 싶어.
왜 물어본 거야, 씨발.
참이슬 하나 주세요.
네, 술은 바로 가져다 드릴게요.
취하고 싶어?
오늘 같은 날 취해야지 언제 취하냐?
주접 떨면서 울지 마라. 나 안 받아줘.
너 진짜 너무해. 아, 조졌다. 야, 왜 이렇게 달아?
그렇게 먹다간 네 간도 조져질 듯?
오래 살아봤자 뭐하냐? 어차피 인생 다 부질없어. 아니 근데 나 진짜 모르겠다. 아니 내가 뭘 잘못했는데?
그냥 그 새끼가 쓰레기인 거지. 어? 네가 그 새끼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. 돈 없으면 돈 빌려줘. 취업 안 돼서 자수 써줘. 닌 할 만큼 했어. 그런 새끼는 분리수거도 안 된다.
야, 그래도 그건 말이 좀 심한 거 아니냐?
편을 들어줘도 지랄이네.
아, 몰라. 너무 우울하다. 다 부질없어.
실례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어?
야씨, 개존잘.
우리 여기 존나 잘 고른 듯?
알바 얼굴이 너무 맛있다.
너 오빠 보고 싶다며.
보고 싶다. 저 알바생 얼굴.
인생 부질 없다며.
방금 전부터 있어졌어.
너 아주 곧 입꼬리가 어, 옥황상제랑 하이파이브 하겠다.
티남?
어, 존나게.
어머, 숟가락 흘렸다. 저기요, 숟가락 하나만 주세요.
여기 있습니다.
아, 네. 아씨, 음식이 상했나? 입맛 떨어지네. 야, 술이나 먹자.
잔 들어.
붙였다 떼면 되지?
야, 됐다. 먹자.
잘 먹겠습니다.
야, 근데 공유함?
당연하지. 그 새끼한테 내가 잘 살고 있다고 자랑해야 돼. 미친.
존나 맛있는데?
진짜 존나 혼내야 돼.
웬만한 음식점 뺨치는 맛인데?
나는 나가사키 짬뽕 먹을 때마다 내가 중국인인가 싶어. 왜 먹어도 먹어도 맛있지?
나가사키는 일본 아니냐?
어쨌든 짬뽕이잖아. 응, 버블이다.
그래, 원석이? 원중이?
원빈이.
아, 원빈이나 계속 덕질해. 어? 화면 속 오빠는 안 변한다?
어제 라이즈 컴백함.
어, 알아. 네가 이제 하도 말해서 멤버 누구인지 다 알아. 쇼타로, 성찬, 애니, 지민이, 원빈이, 블랙섀도우?
와, 진짜 다 틀렸어.
근데 나는 그 원빈이보다 걔가 잘생겼다. 누구지?
은석이?
그래, 은석이.
얼굴 완전 작고 비율 개오바고 별명이 송동원이잖아.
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잘생겼다고.
원래 사랑은 그렇게 시작하는 거란다.
음, 싫어.
너 티발 C야?
야, 이승현 대 원빈이.
음, 원빈이.
백억 부자 이승현 대 원빈이.
원빈이.
백조 부자 이승현 대 원빈이.
원빈이.
네가 오억 주고 티켓팅해서 봐야 되는 원빈이 대 이승현.
원빈이.
너 진짜 서운하다. 그냥 원빈이랑 살아.
그랬으면 좋겠다. 나 원빈이랑 살고 싶어.
니네 집은 모니터 아니겠다.
들어갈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.
네?
니치 follow me.
네? 아, 그 외국 분이세요? 아, 어쩐지 한국에서 나오기 힘든 외모더라. 혹시 어디 분이세요? 천국? <laughs>
이씨 follow me.
네?
아, <laughs> 제 친구가 기분이 좀 안 좋은가 봐요.
아, 그렇구나. 아무튼 저희 오늘 두 명인데.
이씨 follow me.
죄, 죄송합니다. 네.
아, 제 기분 개잡쳤네, 씨.
그치? 알바생 얼굴이나 볼 겸 술이나 시킬까? 저기요!
주문하시겠어요?
씨 follow me.
야, 담배 피러 가실?
아, 들어오기 전에 폈는데.
가지?
아, 혜진이 오기 전에 갈까?
나 혼자 갔다 온다.
에? 재우씨요?
아까 단톡에서 온다 했잖아.
아, 씨발. 괜히 이렇게 입고 왔네.
어이없네. 네가 왜 챙겨 입고 오냐?
야, 재우씨 처음 뵙는데 꼬라지가 이게 뭐냐고. 아, 정장 입고 올걸.
어쨌든 이따가 혜진이 오니까 헛소리 하지 마라 니네 진짜. 야, 특히 박규빈 이 새끼.
야, 네 담배 하루에 세 갑 핀다고 해야지.
아, 진짜 하지 말라고 이 미친놈아. 응, 자기야. 여기 동네 오제이바 있잖아. 응. 어... 아니야. 앞에 오면 얘기해요. 내가 데리러 갈게요. 응. 응, 알겠어. 좀 이따 봐. 응.
야, 들었냐? 데리러 갈게요. 이 지랄.
어! 와, 진짜 갱경경댕?
아, 진짜 저 하남자 새끼. 아, 여자친구한테 꼼짝을 못해 그냥.
뭔 개소리냐. 밖에서는 이렇게 살살 아이고 아이고 그래 그래 대우를 해주다가 집에서는 그냥 밥, 물, 안마 이렇게 한다고.
지랄.
방, 몽, 앙망
이러겠지. <laughs>
아, 니네 혜진이 왔는데 이러면 진짜 죽는다.
나 혜진 씨 오면 주원이라고 부르면 어떡해?
아, 진짜 하지 마라. 니 가, 박규빈 이 새끼 그냥 말을 하지 마.
아, 그럼 뭔 얘기하냐. 아, 담배 피러 가자고 해도 돼?
아, 진짜 씨발년아.
잔다음에 여자친구랑 펴도 돼?
미친.
<laughs>
어? 자기 나 앞에서 전화하라니까.
아, 그냥 바로 왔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전 박규빈이라고 합니다.
아, 규빈 씨. 인호한테 말씀 많이 들었어요.
저는 그 인호 불알 아니 그 제일 친한 친구 이강민입니다.
아, 그 저번에 그분 맞으시죠?
아, 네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수정이는 어때요? 수정이 마음 있는 것 같던데.
에? 수정이? 여자야?
아, 그거 저 새... 아니, 강민이가 여소 시켜달라고 해서.
아, 씨발, 나는!
니 새끼는 안 되지. 너 소개시켰다가 내가 욕 처먹는데.
내가 어때서 미친놈아. 아니, 니들 앞이라서 이러는 거지. <clears throat> 형수님 혹시 주변에 괜찮은 친구들 없을까요?
아, 안 그래도 외로워하는 애가 있긴 한데.
예뻐요?
네?
아니, 예쁘냐고요. 아니, 솔직히 말해서 저는 좀 예쁜 사람이 좋더라고요. 진짜 솔직히 말해서 몸매도 좀 이렇게 이렇게 좀 좋았으면 좋겠고, 성격은 싸가지 없어도 괜찮은데, 아, 얼굴이 박살나면 저는 갑자기 화가 나더라고 막.
아, 네.
아니, 그렇지 않아요? 얼굴 박살나면 막 그냥 기분 나쁘고 막 그럴 텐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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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그만해.
아, 담배 피러 나갔다 와야겠다. 갈 거야?
어? 나?
어, 안 가?
아니, 내가 왜 가?
야, 너 담배 피냐?
아니야, 내가 뭔 담배를 펴. 아, 나 끊은 지 꽤 됐지.
근데 왜 자연스럽게 담배 피러 가자는 말이 나와? 미쳤어?
자기야, 자기야. 그냥 저 새끼가 장난치는 거야. 어, 그치?
어, 그렇지.
아, 왜? 얘는 원래 담배 피잖아. 뭐 어때서?
야야, 얘 취했나 보다. 집 보내자. 아, 닥치고 따라 나와라.
아니, 뭔 개소리야. 아직 한 잔도 안 마셔.
아, 갈게, 갈게.
야, 야. 이쪽이야, 이쪽. 아, 담배 피러 가잖아. 왜 여기로?
너 눈치 없냐? 아, 이러니까 우리가 소개를 안 해주지.
야, 뭐가 문제인데? 쥐가 꽉 잡고 산다며. 자고로 남자가 사회생활하면 어 담배도 좀 필 수도 있고 그런 거 아니야?
야, 이러니까 너가 여친이 없는 거야, 병신아.
진짜 존나 어이없네. 야, 김인호 이 새끼 하남자였네?
야, 그냥 한 대 쥐어 박아도 되냐?
야, 근데 가 사과해라.
아니, 내가 뭘 잘못했는데.
야야야, 빨리 가자. 그냥 괜히 싸움만 더 커지겠다.
아, 아, 그, 혜진 씨 아까는
괜찮아요. 그럴 수도 있죠.
아, 그쵸? 아니, 이 새끼들이 괜히 별거 아닌 걸로. <laughs> 아, 씨. 근데 인호는 어디 갔어?
야, 너.
나, 나 통금이.
가야지, 늦었어. 몇 시야?
자기야, 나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돼?
평생.